야, 대단한 녀석이네. 보자. 그러면 다음 퀘스트가 이제 스켈리게에서 할 수 있는 건 다 있네요. 비지마 여러 지역 보트에 타자. 헌트 처치를 도와줄 친구들에게 안개섬. 아, 저거는 안개섬 메인이다. 완전 메인이다. 맞네. 오늘 처음 시작할 때 그거 했죠. 말 타는 거 할 거다. 그리고 주먹 다짐 할 거다. 그랬는데 여기서 어떻게 다른 걸 좀 하다가 노비그라드로 갑니다. 정들었던 스켈리게를 좀 떠나야 되겠다. 양조장? 응? 아, 저리 날아가면 되지. 가자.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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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거, 이거 죽은 거. 야, 넌 아이템 안 주냐? 어, 이 자식 네임드라고 아이템도 안 주네. 가자. <laughs> 그나저나 오늘 월급날 기분 좋으시겠네요. 아이, 좋겠다. 아이, 나도 월급날이 있어 봤으면 좋겠는데 월급날이 있어 본 지가 얼마나 오래됐는지. 아, 잠깐, 길을 이렇게 넘어가야 되네. 뭐가 이렇게. 오오오오오오오오. 완전히 길을 잘못 온 것 같은데. 제가 길을 잃는 거는 뭐 일상다반사죠. 오죽하면 <laughs> 여기, 여기 어디야? <laughs> 네, 보셨죠? 오죽하면은 길치, 어, 게롤트, 게롤트는 사실 길치가 아닌데 제가 게롤트 어깨 위에 눌러붙어 있는 이상 얘도 같이 길치죠. 어, 오죽하면 길치 게롤트라는 별명이 붙어 있겠습니까? 가자. 여기 아닌가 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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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찾았다. 여기 우리 밀주 양조장. 여기에 이게 있지. 스켈리게를 떠나는구나.
노비그라드. 정말 오랜만에 노비그라드로 갑니다. 노비그라드는 그동안 어떻게 변해 있을지.
The curse that held Uma proved hard to lift, but Yennefer and the Witchers managed to do it.
노비그라드 가면 이제 머리도 좀 깎고 수염도 좀 기르고, 내가 촌사람한테 수염을 깎았더니 수염을 엉망으로 깎아줘가지고 지금 마음에 안 드는 수염을 하고 다니는데, 노비그라드의 그 일 등급 이발소한테 가가지고 수염도 좀 자르고.
The ugliest man alive revealed himself to be not man, but elf, and an elven sage at that. Avallac'h, for this was his name, was the elven mage who had helped Ciri flee the hunt, then hidden her away on the Isle of Mists.
음, 음? 여기 뭐야? 우려하는 심내 설교. 아, 이거 하여튼 노비그라드에 오면 계속 이게 있어. 계속 속아.
Any news, Master? Witcher? It even sounds bad.
클리버. 편지를 주제로 클리버와 이야기를 하자. 클리버. 어? 네가 아닌 것 같은데? 할로잖아.
Thanks for the invite.
Congratulations. Quite a win at the Vegelbuds. Luke's one hell of a prick, but I don't recall him ever losing before. And seeing as you outran him, you actually stand a chance at Palio.
응.
Make some real coin.
<laughs> 팔리오가 뭔, 그 기수 이름이잖아. 뭐 그걸 물어보냐. 팔리오가 뭔데?
Palio? Never heard of it.
Fuck me, what a peasant. The Palio's a race held at night in the city streets.
뭘 그 이름 모른다고 촌놈이래. 아?
Used to be every district sponsored a competitor.
도시 밤의 경주?
Things are different now. You're gonna race jockeys put forward by Bedlam and Reuven, but my coin's on you.
뭐야. <laughs> 노비그라드에서 이니셜 D를 찍어야 돼? 말 타고? 좋아, 가자.
Fine, I'll race.
Lovely. Colour me thrilled.
Lovely.
Just don't bloody let me down, 'cause I'm about to bet a small fortune on you. Go prepare. Drink some chamomile or whatever the fuck you do.
이 자식이. 야, 술 먹으면 밤에 경주를 할 수 있겠냐? 작전이지, 너.
The Palio is above all a race of honor.
좋아.
The winner doesn't just win a reward, he earns our respect as well.
Winner takes it all.
So, take your positions and get the fuck going.
여자까지. 야, 달려.
아, 저 녀석 너무 잘 달리는데. 야야야, 비켜 임마. 진로방해야. 어떤 놈은 뭐 반칙을 하질 않나? 어떤 놈은 진로방해를 하지 않나? 이거 왜 이렇게 매너가 더러워? 물론 내가 그런 걸 처음에 다 가르쳐주긴 했지만. 이야, 말 잘 타는데 이제. 말 원기 수치가 너무 떨어졌다. 이대로라면 따라잡히겠는걸? 아, 원기 수치가 더 이상 한계야. 아, 한계다. 이거 가지고 달려, 이거 가지고 달려, 이거 가지고 달려. 그렇지. 야, 여기, 여기 왜 이렇게 기냐? 다시 떨어졌잖아. 아니, 뭔데? 나 이긴 거야? 진 거야? 어떻게 된 거야?
Great fuck. Could have whittled myself a jockey out of birch, stayed in my piss, and he would have done better than you.
아, 뭐야.
Shit happens.
Oh, you sure fucking do. That's business. Sometimes you kick the cow, sometimes it kicks you.
Temple Guard, scatter!
I'm fucking done here.
<laughs>
Stay out my way for a while.
와, 이거 그렇네요. 이거 라인 벗어나니까 그렇네. 나 좀 전에 라인 딱 벗어났거든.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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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갑자기 난리가 난 거야? 거한? 이 뭐야? 야간에 이거 도시에서, 도시에서 야간 질주를 했다고 지금 얘네들이 경비병들이 잡으러 왔는 모양이네. 근데 난 몰라. 룰루랄라 여기를 피하자. 아니, 불이나 좀 피워줄까? 더 잘 보이게? 와, 이런 경기도 있구나. 역시 노비그라드 도시다 도시. 역시 도시는 뭐가 달라도 다르다. 말 경기를 해도 말 경주를 해도 룰이 철저하네. 다른 데는 그냥 막 질러가고 그렇게 해도 이기던데. 옥센프르트의 주종뱅이 문이 쾅 닫혀요. 예전에 나 이거 정말 그 웬 백작인가 남작인가 거만한 포즈로 그런 모습으로 나한테 이거를 의뢰를 하긴 했는데 되게 궁금했었거든. 한번 가봐야지. 그러면 가보자. 여기서는 뭐 사람이 죽어나가든지 말든지 나하고 상관없고. <laughs> 내가 경주를 하긴 했는데 여기에서 밑으로 내려오면 되겠네. 남쪽으로. 여기는 무슨 동네인데 이렇게 한가하지? 노비그라드 이쪽으로 너무 오랜만에 왔더니 생소하네. 어두워. 횃불 켜면 더 어두워. 예전에 술집에서 이 남작이 나한테 문이 쾅 닫힌다. 그래서 조사 한번 해봐달라 그랬을 때 내가 레벨이 십 몇 밖에 안 돼가지고 이 이십사짜리 레벨, 레벨의 퀘스트를 못하고 그냥 궁금한 마음만 가지고
So this is the haunted house.
했는데 오늘 드디어 집을 조사하자. 열어봐. 아, 내가 열쇠를 가지고 있었구만. 집을 조사하자.
Whole building shaking, but a specter would have attacked me already.
응? 집이, 집이 왜 흔들려? 그리고 야,
Inhabitant clearly left in a hurry.
집이 이렇게 어지러우면 없던 귀신도 생기겠다. 뭐 청소를 좀 해놓고 살든가 안하고. 도면, 벤시, 근엄한 라드비기 오 세. 뭐야 이거? 도면, 벤시. 벤시가 뭔지 몰라? 아, 칼인가? 저 칼 이름인가? 저기 빨간 게 보이는구만. 뭔가를 옮긴 자국?
Scattered salt. Probably to drive ghosts away.
아, 여기 귀신 나오니까.
Pointless superstition.
아니, 저번에 보니까 야, 귀신 나왔을 때 소금 뿌리니까 효과 있더만. 너 왜 그래? 저번에 소금 뿌려가지고 귀신 잡았는데? 변신술.
응? 응?
Air flowing through this crack. There's something in there.
어, 어, 그거는 무너뜨리면 되고, 그건 그거고, 난 이 집을 턴다. 나에게 어, 의뢰를 준 집은 내가 가고 나면 아무것도 남아있는 게 없다. 다 털었기 때문에. 그 전통은 이어진다. 다 털어. 준비하시고 쏘세요. 제가 빈집털이, 제가 빈집 털이범인 줄 다 아시면서 한두 해 한 것도 아니고 뭐 왕궁도 털고 다른 사람들한테 약탈당한 할머니의 집도 털고 귀족 집도 털고 다 털고 다닙니다.
No one's been here in a while.
이런 던전도 예외가 아니죠. 던전도 털고 다닙니다. 몽땅 다 털어. 털이범이야 그냥. 아, 어지러워. 이거 뭐야? 뭐 이런 게 있어? 이거 무슨 칼이야, 녹용이야.
Not the root of any ordinary plant. Must be magic.
내가 봤을 때 녹용 같아 보이는데 말이야.
Hmm. Looks like a journal.
일기장이면 읽어봐야지. 그렇지. 소라노의 에버메릭의 일지. 물론 읽어본다는 말만 했지 실제로 읽진 않지. 이렇게 하면은 게롤트가 다 읽었다고 하니까 우리는 그런 줄 알고.
An earth elemental. Pretty powerful too.
아,
Gotta go deeper. Need to open the passage somehow.
음, 그래서 집 전체가 흔들리는구나. 땅의 정령. 골렘이랑 또 한판 붙어야 되겠네. 이거를 문을 여는 거 아니냐? 뭐야 이거. 이거는 아드로 날아갈 것 같지 않은데. 음, 저기가 길이 아니라면 저기 아래, 저기 아래가 길인데 여기서 떨어져도 다치거나 하진 않겠지. <laughs> 여기 세투다가 아니라서 다리뼈가 부러진다든가. 아이, 물이네.
응? 아,
Something clicked.
응? 비도 좋다. 이게 그러면 아까 거기 문이 열린 건가? 몰다비 저택. 어이구, 땅의 정령이 저기 딱 대기를 하고 계시네. 나도 준비를 하고. 에흠. 안녕하신가? 아니, 웬 보호막인가?
Almost managed to break its magic bonds. A few days more and it would have wreaked havoc all around.
어, 누군가가 여기다가 얘를 갖다가, 음, 여기다가 이렇게 가둬놨는데 얘가 이제 거의 다 풀려나올 때쯤이 됐구만. 그 전에 털자. 그래, 이건 뭐야? 이, 이건 뭐야? 저, 제가 표시가 이근이 아드네. 아드로, 오! 몸미. 아이, 젠장. 내가 결계를 풀어버렸다. 내가 결계를 풀어버렸다. 데리제인, 에이, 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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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리제인. 내가 네 결계를 풀어줬는데 고맙다고 생각 안 하냐? 이 은혜도 모르는 자식아. 오, 이거 어두워서 안 되겠다. 일옵션을 날려. 이런 은혜도 모르는 자식. 네가 여기서 얼마나 오랜 세월 동안 갇혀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저기 뒤에 있는 결계를 땅바닥에 나 뒹굴면서까지 널 풀어줬는데 풀려서 나오자마자 날 공격해. 이 배은 망덕한 놈아.
어디? 어디? 넌 점프 못해. 점프 못해 넌. <laughs> 타이밍이 어떻게 이렇게 딱, 딱 들어맞을 수가 있냐? 점프. <laughs> 점프하려고 그러면은 가서 패고, 점프하려고 그러면은 가서 패고. 커트 다사트한테 가려면은 우리 거기 공연장에 가야 되는구만. 뭐, 뭐 없냐? 던전도 털어야 되는데. 뭐 털만한 게 없어. 아까 내가 부숴버리기 전에 그 결계석이라도 그냥 있었으면 그거라도 하나 들고 가면 그 꽤나 비싸게 팔아먹을 수 있었을 텐데. 아까 여기 안에도 다 털었지. <laughs> 뭐가 사실 털어도 털어도 계속 나와 뭐가. 그러니까 귀신 오지 말라고 여기다가 지금 소금으로 이렇게 그어놓은 거구만. 귀신 넘어오지 말라고. 우리 엄마를 보는 것 같은데. 이, 이 위쳐 센스는 뭔가를 찾기 위한 위쳐 센스가 아니라 더 털 게 없나를 살피기 위한 위쳐 센스. 센스 있는 위쳐지.
오랜만에 도시에서 이 도시의 최신 유행품을 들고 뛰어보네. 근데 그동안에 유행이 바뀌었나?
Wonderful.
왜 아무도 안 들고 다니지? 내가 그 전에 왔을 때는 이 도시의 최신 유행을 경비병들도 들고 다니고 그랬는데 왜 지금은 아무도 안 들고 다니냐? 내가 이거 잠깐 자리를 비웠던 사이에 유행이 바뀌었네. 뭐, 뭐, 왜, 왜? <laughs> 아, 이 자식들이. 아이, 반갑다. 반갑다, 이 자식들아. 잘 살았냐? <laughs> 쿨하게 아무것도 안 가지고 그냥 가. 어, 아이씨. 장사 안 하나? 여기 왜 이렇게 장사가 안 돼? 아, 맞아. 내 친구 가게가 문 열었지. 야, 여기 그동안 이 노비그라드에서 독점 사업하다가 얼마 전에 우리 가게가 문 열었지. 거기도 극장, 극장이야, 극장. 여기 장사 안 되는 거 봐. 이런 세상에. 어이구, 이렇게 어떡하냐, 이거. 이렇게 장사 안 돼서. 이건 뭐야? 누가 이런 걸, 아니, 어이씨, 지갑을 놓고 갔는데 그걸 주워 먹을 수가 없네. 그리고 이렇게 장사 안 되는 집에 이 남작은 나한테 일감을 준 바람에 내가 올 때까지 여기 앉아서 계속 기다리고 있었겠지.
Back again, Rivien Trap.
<laughs> 예, 너도 나한테 이거 돈 주고 우리 집에 가라, 우리 집에.
Yes?
네가 시킨 일 끝냈다.
House shouldn't give you any more trouble. A little renovation and it should be fit for you to move into.
귀신 한 삼백 마리 잡느라고 고생 많았다. 돈 많이 줘.
Truly? Why, the estate's price just spiked sharply. What precisely was the problem?
귀신 삼백 마리.
Earth elemental trapped in the cellar. It was just trying to get out, almost demolished the house in the effort.
Hmm. Far more interesting than a ghost, that's certain. The cellar you mentioned, is it in a state to be furnished?
거대한 동굴이 있던데?
Hard to say.
Oh, we shall see.
가서 직접 봐.
Ah, your bounty. There you are. And uh, farewell.
떠너.
You proletarian.
야야야, 너도 우리 집에 가서 놀아. 여기 장사 안 되는 거 안 보이냐? 우리 집에 새로 개업해가지고 시설도 좋고 아가씨들도 좋고 극장도 좋아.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일 유명한 아이돌이지. 어, 단델라이온의 그녀. 젠장. 제일 유명한 아이돌의 이름을 까먹었다.
에, 트와이스가 나와. 트와이스가 트와이스 아닌데 걔 이름이 뭐더라? 그 여자의 이름이 얼마 전에 목소리를 잃어버릴 뻔 해가지고 큰일 날 뻔했던 게 젠장. 여튼 어, 이 장사 안되는 이 극장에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위쳐 쓰리 오늘 방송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열두 시 반에 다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